좌파 우파가 보수와 진보로 바뀌어야 될 시대다 이 말이죠. 응? 어, 진보는 이 사회가 더 발전된 이 운용을 하기 위해서 발휘해야 되고, 이 사회가 더 좋은 사회가 되게 운용을 하기 위해서 연구를 해야 되고, 어, 그다음 이 그 보수는 이 사회 백성들이 좀 더 더 어, 평화로운 세상을 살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는 다 힘을 갖췄기 때문에 이걸 노력을 해야 되는, 이게 교육에 힘쓰는 이런 사회가 돼야 이게 복지사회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못 사는 사람이 많은 게 이 사회가 지금 어려운 거죠. 어, 요래 되면 가난은, 가난은 어, 나라님도 어떻게 하지 못한다. 이 속담이 오천 년 내려왔습니다. 이 소리를 어떻게 우리가 어, 분별을 해 가져가야 되느냐. 가난은 왜 오느냐 이거죠. 가난은 무식해서 가난하게 산다. 무식하고 생각의 질량이 낮아서 그래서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생각으로 사니까 이건 가난에서 못 벗어난다. 그거는 나라님도 어떻게 할 수 없다. 요 소리입니다. 무식한 사람을 잘 살게 해줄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어. 우리가 사회성을 가져야 되고 사회 바르게 사는 원리를 알아야 되고 그런 걸 가르쳐서 바르게 사회를 바르게 살면 누구도 가난한 사람이 없어집니다. 이런 교육을 시킬 수 있는 패러다임과 어, 이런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바른 교육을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을 한쪽으로 밀어치는 게 아니고 어, 몰아치고 나쁘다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을 존중하고 그 사람들을 바르게 살게 이끌어주는 요런 교육. 음, 세상에는 어떤 층도 다 있게끔 하느님이 설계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도 바른 삶, 여기에서도 바른 삶, 이는 바른 삶의 교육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질서가 맞게끔 사라지는 거예요. 어, 이런 거죠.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노숙자가 됐든 복지수급자가 됐든 어려운 사람이 됐든 환자가 됐든 환자를 나서는 건 교육이 제일 먼저 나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이 환자, 환자를 나서는 데는 내가 환자가 될 때는 분명히 원인이 있으니까 이 원인을 잡아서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고쳐는 주지만, 환자가 됐으니까 고쳐는 주지만 임시로 고쳐주면서 완쾌될 때까지는 교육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된다.
어, 그리고 우리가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 그리고 지금 살기 어려운 사람, 이 사람을 돕는 데는 이 사람이 사회를 접근하는 데에 내가 교육받을 걸 받아가면서 직장을 다시 얻어가면서 희망을 갖고 이 사회를 살 수 있는 교육. 이런 거. 가정이 파괴된 사람. 어, 왜 파괴된 원인을 지금 정리를 해서 이걸 잘 알게끔 이해가게끔 전부 다 나누어야 된다. 어, 그렇게 해서 다시 가정을 이룰 때는 두 번 다시 그런 어려움은 이 가정에서 생기지 않도록 이런 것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이 교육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사회교육이 있어야 된다. 이 시대의 사회교육. 어, 이런 것들. 그래서 그 교육이 없으면 누구도 구제할 수 없다. 어, 우리가 잘못해서 교도소를 이렇게, 이렇게 놔놨더라도, 이게 저 보호를 하더라도 교육이 없이 보호를 하면 더 나쁜 이게 질량을 만들어낸다. 이 말이죠. 어? 거기에서 할 이야기는 그거밖에 없어요. 너가 그때 엉성하게 훔치갖고 들키고 왔다고. 이렇게 하면 더 좋은 걸 배워준단 말이죠. 어, 어, 그럼 사기를 잘못 쳤다고 더 치는 걸 배워주고. 뭐 이래, 그래서 이 교도소를 학교라 그러는 거예요. 어, 에? 더 학교 이래. 에? 어, 어, 교도소는 이 사회보다 더 학교예요. 어, 어, 그래. 그런 것들이 이 교도소에 우리가 엮는 거는 죄가 미워서 여면 안 되고 사회를 몰라서 그렇게 사는 것을 바르게 살도록 어, 인도해주는 그러한 이게 교육 패러다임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이 세상에 희망을 갖고 살게 해주는 그런 교육이 없으면 계속 악은 생산된다. 이런 거죠. 아, 그래서 이 노숙자의 문제는 앞으로 지식인들이 어떤 연구를 해서, 아, 그게 요것이 홍익 인간들의 숙제입니다. 어, 홍익 인간들이, 홍익 인간들의 숙제가 지금 뭐냐면 기아로 굶어 죽는 걸 어떻게 없앨 수 있느냐, 이거 지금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인류의 기아를, 노숙자보다 더 어려운 게 기아로 굶어 죽는 게 있어요. 이걸 없애야 된다. 아, 요거 일 차적인 겁니다. 아, 아, 그 다음에 이 국제적으로 못 사는 이, 그, 이 나라들 어떻게 해서 이 사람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이끌어 줄 것이냐. 요거 이 차적인 연구예요. 어, 그렇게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우리가 이 사회, 사회 구석구석이 있는 것도 만져야 되는 것이 인류 사회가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아, 이런 거, 큰 것들은 그런 걸 연구를 해내고 중간 작은 거 이런 걸 계속 연구하는 부서들이 이제 만들어지죠. 어, 이게 홍익연구센터입니다. 음. 이제 홍익재단에서 홍익연구센터를 어, 운용을 할 테니까 이제 지식인들이 근로 연구원으로 모여야 될 때죠. 이거는 우리가 사회를 만져야 되지 누구한테 미룬다고 될 일이 아니다. 누구든지 하라는 건 아닙니다. 조건이 여력할 때 시작할 때는 용기 있는 사람이 우리가 고생이 되더라도 같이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우리는 그만한 나는 질량이 못 되는 사람 조금 기다려주면 되는 거죠. 아, 예? 공부를 하면서 기다려주고 그 여건이 성숙되고 잘 될 때 우리도 지금 가도 고생을 안 하면서 연구할 수 있겠다. 그때 오면 돼요. 나는 이래 살아도 고생하고 저래 살아도 고생하는데 확 연구하며 고생하자. 이런 사람부터 모여야 되는 거죠. 예? 아, 이제 홍익재단을 미국에서 열 거니까, 예? 어, 홍익재단 연구소를 지금 이제 연구원을 이제, 어, 마련해서 국제사회부터 이 나라의 사회까지 모든 것을 연구하면서 풀어나가는. 음, 그래, 그는 홍익 이제 논문이 나오는 요런 것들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이 논문이 하나가 미켜서 운용이 된다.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고 이것은 인류가 뒤틀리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개념이 뒤틀린다 이 말이죠. 이때는 이 인기도는 한없이 좋아집니다. 음, 이럴 때 우리가 전부 다 뜻있는 사람이 모여서 연구할 수 있는 환경까지 다 주어진다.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노숙자 없앨 겁니다.